어, 오늘은 어, 세상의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예, 소크라테스의 제자 디오게네스는 무소유 철학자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에, 그는 대낮에도 이 등불을 들고 어, 다닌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어느 날 친구가 물었어요. 아니, 자네는 이 벌건 대낮에 왜 이렇게 등불을 들고 다니는가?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 디오게네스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 사람 같은 사람이 하나도 보이지 않아서 어, 그러네. 만약 등불을 들고 있다면 어, 혹시라도 사람 같은 사람을 아마 어, 찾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등불을 들고 있다네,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도 이런 비슷한 얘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남유다, 이제 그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솔로몬 그 다음에 르호보암 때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분단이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북이스라엘은 이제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이제 조그만하게 이제 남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한 이 남유다만 남았는데, 이 남유다도 결국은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남유다가 멸망을 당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참 이 지도자로부터 밑에 그 일반 평민까지 하나님을 떠나서 그야말로 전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래도 이 남유다를 용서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남유다 사람들에게 한 가지 제안을 했습니다. 너희가 만약 예루살렘 거리를 빠르게 돌아다니면서 거기에서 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사람 한 사람이라도 내가 찾으면 내가 이 성읍 남유다를 용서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자, 예레미야 오 장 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네. 거리를 다니면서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한 사람이라도 내가 찾으면 내가 이 성을 용서하겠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그러나 남유다는 그 한 사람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결국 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어, 그리스 철학자 디오게네스의 이 얘기와 또 이 지금 방금 얘기한 이 남유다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에, 그 연상되는 이미지가 있다면 그게 어둠이라는 거죠. 어둠. 에. 그 그리스 시대에도 사람들이 다 아, 정말 사람 같은, 사람 같은 사람이 없었을 것이 없, 없고, 또 남유다도 한 사람이 의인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세상이 어둠으로 가득 찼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사실 성경은 이 세상이 어둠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담의 타락 이후에 이 세상은 어둠이 되었어요. 따라서 이 세상 사람들은 다 어둠에 속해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것이 성경이 이 시대를 진단하는 진단이죠. 그래서 이 세상에 전쟁이나 살인이나 거짓이나 범죄 등 각종 악이 끊이지 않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왜? 이 세상이 다 어둠이, 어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둠은 죄를 상징하기도 하는 거죠. 또 사탄은요, 어둠의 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탄을 어둠의 권세라고 표현을 하셨어요. 따라서 이 사탄은 어둠의 영이, 영이기 때문에 어디에서 역사를 하냐면 이 어두운 세상에서 역사를 해요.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다 어떻게 보면 이 어둠의 영인 사단의 지배를 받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편지를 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 보니까 그때의 너희는 그 가운데 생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 가운데에서 역사하는 영이라. 그러니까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누구의 지배를 받고 있어요? 사단의 지배를 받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또 바울은 같은 편지에서 성도들이 싸워야 할 대상이 바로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이라고 분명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십이 절을 보니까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자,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이 어두운 세상에 누가 지배를 하고 있어요? 어둠의 영인 사단이 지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요, 다 배웠거나 못 배웠거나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이나 다 누구의 지배를 받아요? 사단의 지배. 그래서 정욕을 따라 살고 죄를 짓고 악을 행하고 이렇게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장차 이 어둠의 권세인 마귀는 어디로 가냐? 지옥에 갈 거예요. 근데 그 지옥도 여러분 어둠의 세계라는 것입니다. 자, 베드로는 이것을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이 범죄한 천사들이 누구냐? 바로 타락한 천사들이고 사탄 마귀 귀신들이죠. 이들이 갈 곳은 어디냐? 지옥, 다시 말하면 어두운 구덩이에 던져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 어둠의 세상에 속한 이 불신자들, 그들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그들 역시 어둠의 세계인 지옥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역시 베드로 사도가 이걸 증거하고 있죠. 베드로후서 이 장 십칠 절. 이 사람들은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 어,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뭐가 예비되었어요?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아까 제가 언제 들으니까 갑자기 어떤 사람이 죽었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믿지 않고 죽잖아요. 그러면 즉시 이 캄캄한 어둠의 지옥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에서 지옥을 바깥 어두운 데로 여러 차례 표현을 하셨어요. 그 한 예를 든다면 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달란트 비유가 나옵니다. 다섯 달란트 받아, 다섯 달란트 받은 종과 두 달란트 받은 종은 가서 장사해가지고 배를 남겼어요. 그런데 한 달란트 종은 돈을 땅에 묻어두, 땅에 묻어둔 거죠. 그래서 주인으로부터 칭찬을 받고 쫓겨나게 됐는데 그 쫓겨난 곳이 어디냐? 성경에 보니까 바깥 어두운 데로 쫓겨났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 절 보겠습니다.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그 바깥 어두운 데가 어디냐? 바로 지옥인 거죠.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을 종합하면 이런 것입니다. 아담의 타락 이후에 이 세상은 어둠이라는 거, 어둠. 따라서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다 어디에 속해 있어요? 어둠에 속해 있는 거, 어둠에. 그런데 그 어두운 세상에 누가 역사합니까? 어둠의 영인 마귀, 사탄이 역사한다는 거죠. 따라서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평생을 마귀의 지배를 받다가 죽게 되면 결국 어둠의 세계인 지옥에 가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이 세상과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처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왜 복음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왜 기쁜 소식이냐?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이 어두운 세상에 무엇으로 오셨어요? 빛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 본문에 보니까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그렇게 말씀하고, 나는 세, 빛으로 세상에 왔다, 이 말은 세상의 어둠이라는 거죠. 그 어두운 세상에 주님이 뭘로 오셨어요? 빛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한 번은 예수님이 고향인 나사렛을 떠나서 유대 땅의 가장 변방인 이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에, 지경에 있는 그 가버나움에 가서 살았어요. 그때 마, 마태는 이 일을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인용하면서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이 스불론 땅, 납달리 땅, 이 가버나움은요, 그야말로 변방, 아주 어, 낙후된, 그리고 시골, 그리고 버려진 땅과 같은 곳인데 그곳에 주님이 가서 사셨는데 마태는 그것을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세상에 뭐예요? 큰 빛이라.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참빛, 참빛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요 빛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안, 안, 안 계신 곳에는 뭐가 있어요? 어둠이 있는 거예요. 어둠. 아, 우리나라 최초 선교사, 장로교 선교사 언더우드가 우리 한국 땅에 와서 처음 밟으면서 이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아, 제가 잘 들어보세요. 주여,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는 것은 그저 고집스럽게 얼룩진 어둠뿐, 어둠과 가난과 인습에 묶여 있는 조선 사람뿐입니다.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자, 그런 대한민국이 지금은 천만 성도를 자랑할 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미국 다음으로 선교사를 가장 많이 보내는 선교 대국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반면 여러분, 북한은 어떻습니까? 오픈도어 선교회는 매년 기독교 박해 나라를 이제 발표하고 있어요. 거기에 수년 동안 부동의 일 위가 어디냐? 바로 북한입니다. 예수 믿다가 발각이 되면 즉각 정치범 수용소에 끌려가서 죽, 죽거나 아니면 사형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들 마음껏 예배하고 찬양하는 우리 대한민국과 교회를 박해하는 북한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진 한 장이 있습니다. 바로 위성사진인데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이 사진을 한번 보세요. 이 사진을 보면 우리 대한민국은 여러분들 빛으로 가득 찼어요. 그러나 북한은 뭘로 가득 찼습니까? 어둠으로 가득 차 있는, 마치 섬처럼 그 보여요. 빛이신 예수님을 받아들인 나라와 빛이신 예수님을 배척하는 나라가 이렇게 다른 것입니다. 이것이 확연하게 예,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것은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마음에 있는 사람은 그 안에 뭐가 있어요? 빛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마음에 없는 사람은 역시 여전히 어둠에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가정에 예수님이 있으면 빛이고 예수님이 없다면 그 가정은 어둠에 여전히 있는 것이죠.
아, 여러분, 어, 여러분의 마음과 가정에 빛이신 예수님을 모시기를 바랍니다. 아, 빛이신 예수님이 내 마음에 오고 빛이신 예수님이 내 가정에 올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우리 가정 가운데 있는 모든 어둠의 세력이 떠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전도는 무엇입니까? 바울은, 하나님은 바울을 불러서 복음 전도자로 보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팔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전도가 뭐예요? 어둠에서 빛으로. 어둠에 있는 사람을 빛으로 인도하는 거예요. 사단의 권세에 사로잡히는 사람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것이 바로 전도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어, 또 하나님께서는 이 구원받은 성도들을 어디에서 불러내셨는가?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디에서요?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고 있었어요. 그냥 구원받은 사람은 어디에서 불러내셨어요? 어둠에서 불러낸 거예요. 하나님의 빛으로 불러낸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이죠. 여러분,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편지를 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너희가 전에는 뭐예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말씀하고 있어요. 예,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전에는 뭐였어요? 어둠이었는데 이제는 빛과 빛의 자녀들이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빛이 되고 빛의 자녀가 될 수 있을까요? 참고로 여러분, 지옥은 어떤, 무슨 세계라고 그랬죠? 지옥은 응? 어둠의 세계. 어둠의 세계. 그러면 천국은 어떤 곳일까? 천국은 찬란한 빛의 세계라는 거죠. 사도 요한은 자신이 본 천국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계시록 이십일 장 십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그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그야말로 찬란한 빛의 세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계시록 이십이 장 오 절 시작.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빛이심이라. 그 천국은요, 지옥은 흑암의 세계라고 한다면, 어둠의 세계라고 한다면, 천국은 그야말로 빛의 세계. 휘황찬란한 영광이 있고 하나님의 영광이 있고 빛이 있는 그 세계가 바로 천국이라는 거죠. 아, 결국 이 빛의 세계인 천국을 누가 들어갈 수 있느냐? 바로 이 어둠에 속한 사람은 천국에 들어갈 수 없죠. 누가 들어가요? 오직 빛의 자녀들만이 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천국에 있는 성도들을 봤는데 그들이, 어, 그들이 입고 있는 옷을 보니까 너무 어, 빛나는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자, 계시록 십구 장 팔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더라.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있는 성도들을 그가 본 것이죠. 이것을 볼 때 여러분, 빛의 자녀가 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거죠. 빛의 자녀가 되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 어둠에서 벗어나서 빛의 자녀가 될 수 있어야 되는데, 그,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빛의 자녀가 될 수 있을까요? 첫째는 어둠의 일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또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도 여전히 우리 모습 가운데 부끄러운 모습이 있어요. 또 내가 아는 은밀한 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벗어버려야, 끊어버려야 우리가 빛의 자녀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이 빛과 어둠은 함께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내가 빛의 자녀가 되려면 어둠의 일을 벗어버려야 돼. 끊어버려야 돼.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십삼 장 십이 절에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어둠의 일을 벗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빛의 자녀가 되는 첫 번째 단계. 두 번째로는 나의 영혼에 빛을 비춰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근본적으로 우리는 어둠에 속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영혼에 빛을 비춰주시도록 하나님께 요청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빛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아멘. 예. 그러니까 빛을 받은 사람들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자신의 어둠을 깨닫고 하나님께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어두운 영혼에 여러분들 빛을 비춰주시도록 하나님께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빛을 비춰주실 때 우리가 비, 비로소 빛의 자녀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 빛의 자녀가 될 수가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믿는 자로, 나를 믿는 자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겠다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빛의 자녀가 되는 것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가 빛의 자녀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같이 큰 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그래서 여러분, 어, 이렇게 주, 어, 교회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또 말씀을 듣고 그리고 기도하고 이것이 결국은 주님을 따르는 것인데 그렇게 따르다 보면 뭘 얻어요? 생명의 빛을 얻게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 한번 다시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예, 여기서 빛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님이죠. 예수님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빛의 자녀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만 존재합니다. 하나는 어둠에 속한 어둠의 자녀가 있고 또 하나는 빛에 속한 빛의 자녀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 있는 저나 여러분이나 다 정말로 하나같이 다 어둠을 벗고 어둠의 자녀가 아닌 빛의 자녀가 되어서 이 세상에, 이 어두운 세상에 빛의 삶을 살고 빛을 비추고 또 장차 빛의 나라인 천국에 다 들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